안녕하세요. 포도마 유튜브 채널입니다. 당신은 이 채널을 무엇 때문에 구독을 했나요? 저는 알 수 없습니다. 이 채널은 아무 의미도 없는 채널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이 채널에서 얻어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당신은 누구인가요? 저는 당신에 대해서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당신은 누구이기에 이 채널을 구독을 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어서 님에 대해서 댓글에 소개를 해주세요. 소개를 한 다음에 일단 이 채널에 왔으니 아무런 의미 없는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. 이 채널은 아무런 의미 없는 채널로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저는 말이죠. 그러니까 말이죠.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는지 까먹었습니다. 어서 빨리 그게 무엇이었는지 말해주세요. 이렇게 당신의 1분을 가져갔습니다. 안녕하세요.